안녕하세요. 수선화 티타임의 선화입니다. 오늘은 동방미인을 마셔볼 건데요. 좀 진하게 우려볼까 해요. 오늘 그거 성심당의 퀸 아망인데 이게 제가 전자레인지 돌리다가 너무 오래 돌려갖고 지금 네, 가운데 부분이 탔어요. 여러분 조심하셔야 됩니다. 저 은근히 전자레인지와 상성이 안 맞아서 종종 빵을 튀어 먹는 일이 <laughs> 아, 이거 상성이 안 맞는 건가요? 요, 가끔 이럴 때 요리치가 되는 느낌이랄까. 홍차를 마셔야 되겠지만 동방미인을 좀 계속 마시고 싶었어가지고 동방미인을 마시려고 합니다. 근데 이게 동방미인이 갖고 있는 게 좀 맛이 없는 동방미인이라 가지고, 아, 맛이 없는 동방미인이라고 해야 되나, 밀양 동방미인 같은데 미량이 별로 안 나고 원래 밀양이 힘들긴 하잖아요. 그래서 좀 그냥 많이 넣어서, 네, 좀 많이 넣은 동방미인을 하려고 합니다. 팔 그램 정도 넣으려고요. 그럼 어떻게든 맛이 나지 않을까요? 오 그램 하고 더 넣겠습니다. 오 그램 했고 사 점 오 그램? 오 점 일 그램에 사 점 오 그램이면 어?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닌가? 아유, 뭐 됐어요. 어차피 혼자 마시고 맛있게 먹으려고 하는 건데. <laughs> 음, 아닌 것 같아. 별로 맛있는 동방미인이나 뭐인이 아니라서 어디 건지 추천 안 드리고 그냥 동방미인으로만 표기하는 점 알려드리겠습니다. 나중에는 유선차방 걸 사려고요. 거기가 제일 나은 것 같아서.
다음에 한번 그 재밌는 거 한번 보여드려야겠어요. 재밌다? 라기보다는 그거 있잖아요. 여기서 잠깐 잠깐 보자. 개완에서 이렇게 하고 이거 하는 거 이미 해버렸네요. 뭐. <laughs> 개완이 하나가 더 있는데 개완 하나 뚜껑이 지금 어디서 어디 사라졌는지 안 보여가지고, 아, 그게 좀 문제가 됐네요. 개완 뚜껑이 안 보여요. 어디 갔지? 이게 밀양홍차, 밀양홍차란다. 밀양 동방미인인 것 같긴 하거든요. 근데 저는 역시 화, 밀양을 초반에는 좋아하다가 나중에는 결국 화양, 화양 동방미인이 좋은 것 같더라고요. 네, 그렇습니다. 아, 근데 개완 뚜껑이 하나가 어디 갔지? 이상하다. 개완은 몸뚱아리만 있고 뚜껑이 없어요 지금. 왜지? 오늘 좀 정리 좀 좀 좀 좀. 음. 진하게 우릴 때는 나름 맛은 나네요. 맛은. 역시 진하게 우리는 게 답이었던 것 같고요. 아, 오버쿡 해버리는 퀸아망 어떻게 할 거야 정말. 내가 잘못했어. 미안해. 잘리지도 않아. 탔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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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탔어. 봐봐, 탔어요 여기 밑에. 아, 진짜 못 산다 정말. 이래서 요리할 때 멍 때리면 안 된답니다. 전자레인지 더 돌리는 것도 요리예요. 그리고 뭔가 냄새가 난다 싶으면 그때는 이미 늦은 겁니다.
아, 슬퍼 진짜. 너무 많이 타버렸어. 왜 또 디저트, 디저트랑 차 마시니까 또 차는 또 기깔나게 나, 맛이 나네. 약간 지금 약간 슬퍼요. 디저트는 죽었는데 차는 살았어요. 뭐 둘 중 하나라도 살았으니까 다행인 것 같긴 한데 잘 파먹어야죠. 여기는 완벽하게 탔어요 지금. 지금 불어 넘치고 있는 거 보이세요? 근데 뭐 여기서 더 불진 않을 것 같긴 한데 말이죠. 휴. 맨날 하는 소리지만 오늘은 집에 콕 박혀가지고 청소할 거예요. 정말로. 정말 이지 정말 정말.
어제는 묘하게 바빴고. 왜 배부르지? 아침을 좀 잘 먹긴 했어요. 그래서 배부른 것 같아요. 아침을 그리고 쌀이랑 잡곡이랑 비율을 일 대일로 했거든요. 그랬더니 더 심한 것 같긴 해요. 아, 좋다. 이 동방미인 맛없어 라고 불평해놓고서는 또 먹으니까 또 좋네요. <laughs> 근데 이런 것도 있어줘야지, 아, 이게 동방미인 맛이었지, 약간 이런 게 느낄 때가 있어서, 네, 그런 것 같아요. 아예 없는 것보다는. 네, 그런 것 같습니다. 지금 이걸 아이스티로 좀 마셔보고 싶어요. 아, 좀 맛이 달라질 것 같긴 한데 또 근데 지금 정말 편한 복장이라 아이스티 사올까? 아예 레몬도 없는데 뭐. 아, 배불러요. 배불러. 배가 불러요. 요즘 밥을 또 잘 먹었다고 할 수 있다는 증거가 그건 것 같아요. 차 먹다가 배불러서 혼자라는. 혼자라는 뭐 먹어? 쓰러지는 거.
예, 그래서 지금 너무 배가 불러서 요거 있는 것까지만 마시고 그만 마실게요. 너무 배불러서 안 될 것 같아요. 디저트도 더 못 먹겠어요. 내가 미안하다. 이런 태워버려서 미안하다. 근데 겉에만 탄 것 같기도 한데 <laughs> 나중에 또 먹을 거예요. 혼자서 이거 어차피 찬입 많이 해가지고 더 나올, 우러나올 거니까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 이제 혼자서 집에서 마시겠죠. 이제 쉬엄쉬엄. <laughs> 아, 술도 안 마시는데 술 마시는 것처럼 하는 리액션 언제나. 네, 오늘은 조금 요즘 좀 길게 했는데 오늘은 배가 너무 불러서 좀 끔은 일찍 끝난 것 같습니다. 네, 오늘도 날씨가 추운데 어, 진짜 밖에 다니실 때 조심하세요. 저는 오늘 안 나갈 생각인데 그래도 한번 산책 정도는 하지 않을까 싶긴 하거든요. 네, 네, 그렇습니다. 네, 오늘도 잘 마셨고요. 잘 먹었고요. 여러분도 즐거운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선화였습니다.